안녕하십니까. 대표 게임 검은 사막을 출시한 펄어비스에 입사하게 된 정일홍입니다. SBS 아카데미 게임학원 인천점에서 게임기획 국비 과정을 총 7개월 수강하고 있습니다. 아직 정확한 업무를 배정받았지 않았지만 게임 디자인 파트에서 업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면접 당시 떨려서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지만 세 가지 질문이 기억이 납니다. 리더상은 무엇인지, 회사가 나를 채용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, 그리고 업무를 잘 못하는 팀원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기억이 납니다. 질문에 대한 답변은 학창시절에 반장을 했던 경험과 나의 목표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자신감 있게 이야기했습니다. 게임 전문 지식을 배운 적이 없어 배울 수 있는 SBS 아카데미 게임학원 인천점을 알게 되었습니다. 게임 관련 교육을 듣고 게임 기초 구성과 구조도에 대해 배우며 내가 계획하고 실행하고 싶은 내용을 구체적으로 문서화 시킬 수 있는 능력을 키웠습니다. 슬럼프에 빠져 소홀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세운 것이 슬럼프 극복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하루마다 성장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동기부여를 얻고 다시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. 게임기획 국비 수업을 하면서 NCS 평가가 초반에 좋지 않았지만 강사님의 조언과 수업에 충실하여 평가 1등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내가 열심히 수업에 임했던 것이 수치화로 알 수 있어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. 게임기획 과목을 배우면서 기획서를 작성하기 위한 분석하는 능력과 게임을 구성하는 요소 및 구조도를 배울 수 있었고, 비전공이어도 충분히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어 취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또 담당자분들이 회사 채용 정보를 제공해 주셨고, 면접 보기 전 부원장님께서 모의 면접을 해주셔서 간접적으로 많은 경험이 되었습니다. 기획은 프로그래머, 아트 디자이너 등 다양한 인원들과 협업하는 위치에 있기에 특히 프로그래머 수업 또는 기획 수업을 더 공부하고 싶습니다.
비전공이어도 꾸준히 열심히 한다면 꼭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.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. 학원 이외에도 시간 투자를 꼭 하면서 역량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